블랙핑크 제니 씨가 미국 유명 토크쇼에서 농심의 바나나킥을 소개하자 농심의 주가가 단기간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났다. 이월 말부터 주가가 오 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시장의 기대감을 뚜렷이 보여줬다. 이런 현상은 과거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이 해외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회사의 매출과 주가가 급등한 사례를 연상시키면서 바나나킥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유사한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투자자들의 기대감 때문으로 분석된다. 하지만 농심의 재무제표를 깊이 살펴보면 이 같은 기대감에 대해 신중할 필요가 있다. 농심은 자산 총계 삼조 육천억 원, 부채 구천이백사십팔억 원, 자본 이조 육천억 원으로 이익잉여금만 약 이조 사천억 원에 달하는 안정적인 회사다. 특히 단기 금융상품과 기타 금융자산이 약 일조 원 가까이 되어 현금성 자산 관리가 매우 활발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이는 농심이 안정적이면서도 적극적인 금융 운용 전략을 구사하고 있음을 보여준다. 그러나 농심의 실적을 보다 세부적으로 분석하면 바나나킥의 글로벌 성공 기대가 다소 과장된 것일 수 있다. 이천이십삼 년 이후 해외 매출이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고 국내 매출이 이를 보완하는 형태로 총 매출을 유지하는 상황이다. 전체 매출 중 해외 매출 비중은 약 삼십칠 퍼센트 수준이며 그 중에서도 라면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. 실제 스낵류 수출 비중은 전체 매출에서 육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해 바나나킥 한 제품으로 인해 농심의 글로벌 실적이 급격히 상승할 가능성은 제한적이다. 또한 최근 발행된 교환사채 이천이십사 년 약 천이백구십일억 원 규모나 유형자산 규모 약 일 점 오조 원 등을 보면 회사가 지속적인 설비 투자 및 재무적 리스크 관리에 힘쓰고 있는 보수적 성향의 기업임을 알 수 있다. 과거 사례를 바탕으로 급격한 글로벌 성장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운영 전략과 보수적 자금 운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알 수 있다. 결국 제니의 바나나킥 소개는 단기적인 관심과 주가 상승을 유발할 수는 있으나 실질적으로 농심의 장기적인 글로벌 성장 동력으로 작용하기에는 근본적 한계가 있다. 바나나킥 한 제품이 아니라 농심 전체의 글로벌 경쟁력과 라면 중심의 해외 사업 구조를 어떻게 확장할 것인가가 기업가치 상승의 핵심 과제로 보인다.